이천이십오 년, 이천십오 년 을미년생 양띠 아이들에게는 새로운 가능성과 성장이 가득한 한 해가 펼쳐집니다. 이 시기는 그들의 호기심과 창의력이 최고조에 달하며 다양한 경험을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찾아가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학업 및 창의적 활동. 양띠 아이들은 이천이십오 년의 학업에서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새로운 분야나 활동에 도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도전은 아이들의 자신감을 높이고 학습에 대한 흥미를 더욱 증진시킬 것입니다. 대인관계 및 사회성 발달. 이 시기에는 친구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며 새로운 우정을 쌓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또한 다양한 사회적 활동에 참여함으로써 사회성을 향상시키고 협력과 배려의 가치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가정 및 환경 변화. 가족과 함께 새로운 환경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러한 변화에 잘 적응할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은 아이들의 적응력을 키우고 새로운 환경에서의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를 함양하게 도와줄 것입니다. 건강 및 체력. 에너지가 넘치는 한 해이므로 다양한 신체 활동에 참여하여 체력을 기르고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은 아이들의 성장과 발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미래를 위한 준비. 이천이십오 년은 양띠 아이들이 자신의 재능과 관심사를 발견하고 이를 발전시킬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러한 경험은 미래의 꿈과 목표를 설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이천이십오 년은 이천십오 년생 양띠 아이들에게 성장과 발전의 기회가 풍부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시기를 통해 아이들은 자신의 잠재력을 발견하고 더욱 빛나는 미래를 향해 나아갈 준비를 하게 될 것입니다.